어느 순간부터 본인의 독자적인 말씀은 거의 없고 친문하고 거의 똑같은 말씀들 하고 있었고, 최측근이 지금 검찰 수사를 받다 자살하신 걸로 지금 추정이 되는데, 이 대표 입장에서는 대단히 지금 수세로 이렇게 몰려가는 이런 상황인 것 같아요.
아, 네, 예, 음, 네, 네, 네. 완전,
저 사람이 다음번 확실한 권력자다라는 생각들을 안 하는 것 같아요. 이제 호남 입장에서는 정권 재창출 가능성이 이재명이 더 있는 것이 아니냐.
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시사끝장입니다. 저는 소종섭입니다. 이낙연 더불어민주당 대표 임기가 반환점을 돌았습니다. 쫓기고 있을 법합니다. 뭔가 구체적인 좀 성과를 내서 그걸 바탕으로 지지율을 끌어올려가지고 그야말로 대세론을 형성하고 싶을 텐데 오히려 상당 부분 지지율이 좀 정체 내지는 하향 흐름을 보이고 있고, 반면에 이재명 경기도지사 요즘 들어서 상당히 강력하게 드라이브를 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김경진 전 국민의당 의원님 모시고 이 문제 한번 같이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최근 여론조사 흐름 보면은 호남에서도 이낙연 대표 지지율이 빠지고 있다, 뭐 이런 얘기가 나와요.
네.
그러니까 그거 포함해서 전체적으로 좀 이낙연 대표, 이재명 지사의 최근 이 여론 흐름 어떻게 보십니까?
네. 그러니까 이제 이낙연 대표가 당대표 당선될 때까지만 해도 대단히 힘 있는 모습을 보였고 실컷 치고 정확하게 가고 있다.
네.
그래서 기대를 걸었었는데 어느 순간부터 본인의 독자적인 말씀은 거의 없고,
네. 아,
사실 친문하고 거의 똑같은 말씀들 하고 있었고, 가장 최근에는 지금 추미애 장관 전폭적으로, 그러니까 법무부 장관하고 검찰총장하고 갈등해서 추미애 장관 손을 들어줬고, 그다음에
네, 예. 네, 맞네. 확실하게 그쪽으로 들었죠, 손을. 예.
손을 들어줬고, 그 와중에서 검찰총장 지시에 의한 것인지 아닌지는 좀 불분명하긴 하지만 검찰이 판사들 어떤 인적사항이라는 관련된 분석 보고서 만들었을 때 이게 판사 사찰 문건이다라고 했을 때 저거 국정조사 합시다라고 치고 나갔거든요.
아, 예, 예, 예.
보면 치고 나갔는데 그 다음날 당에서는 그냥 다 빠져버리고 오히려 국민의힘 쪽 야당 쪽에서 합시다라고 해가지고 사실은 완전히 지금 스타일을 구긴 요 상황이 하나가 됐고, 최근에 이거는 뭐 구체성은 없는데 그냥 보통 사람들이 느끼는 민심과 관련해서 가장 최측근, 물론 뭐 공식적인 직함이 있는 것은 아니지만 최측근이 지금 검찰 수사를 받다 자살하신 걸로 지금 추정이 되는데, 극단적인 선택을 하셨죠.
아, 예, 그랬었죠. <laughs> 아, 그러니까요. 받자. 그러니까요. 예. 네. 아, 아, 아. 네, 네, 네. 극단적인 선택을 했죠.
근데 지금까지 우리 언론에 보도된 바에 의하면 76만 원 아니에요.
그렇죠. 예, 예.
76만 원이면 사실은 복합비 대납이고 기껏 해봐야 저거 벌금 한 100만 원 낼 정도고, 극단적인 선택을 하신 분은 사실은 그 전에 뭐 징역도 갔다 오신 분이어서 그거 개의할 분이 아니거든요.
그 복합기 대납료. 예, 예, 예. 네.
거기다 검찰 조사받을 때 변호인도 선임돼서 같이 조사를 함께 변호인 도움하에 받았다는 거고.
네.
그래서 이제 문제는 저분이 왜 저런 극단적인 선택을 했을까라는 부분과 관련해 가지고 국민들 머릿속에서 이제 이런저런 의구심들이 생길 수 있는 이런 구조 속에서 딱 놓여 있다 보니까 이분이 과연 되느냐, 심지어는 또 다른 뭐 측근 관리라는 이런 것 관련해서 문제가 있는 것이 아니냐, 지금 이런 상황 속에 있다 보니까 이 대표 입장에서는 대단히 지금 수세로 이렇게 몰려가는 이런 상황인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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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아, 아, 음. 참 안 좋은 상황이죠.
예, 예,
김 의원님은 그 지역구가 광주 북갑이었잖아요.
예, 네,
그러니까 어차피 이제 호남 민심을 가까이서 접하셨을 테고 지금도 뭐 접하고 계실 텐데 이낙연 대표를 바라보는 어떤 호남민들의 생각이라고 할까요?
예, 네.
이런 부분들이 좀 복잡한 부분도 좀 있을 것 같은데.
아니, 기본적으로 사랑해요.
예,
그러니까 호남 사람이잖아요, 보면.
네, 예, 예. 또 전남지사를 또 지내셨고,
우리 고향 출신의 전남지사를 지내셨고, 그리고 우리 고향 출신의 대통령을 하실 만한 분이다 라는 이런 생각 때문에 기본적으로 사랑하는 마음을 가지고 있어요.
음, 네, 네, 네,
그런데 그것보다도 더 한 것은 호남이 첫째는 뭐랄까 진보적인 사고의 가장 최첨단 끝에 가 있어요, 보면.
아, 예,
근데 민주당 안에서 보면 말씀하시고 하는 모습들이 좀 부족하지 않느냐, 이런 생각이 분명히 있는 것 같고, 그러면 그런 생각의 반대 대척점에는 지금 이재명 지사가 있는 것 같아요.
아, 예, 음, 아,
진보적인 사고, 진보적인 어떤 시대정신을 끌어줄 사람은 이재명이지 이낙연이 아니다.
아, 팍팍 치고 나가고, 어, 아하,
이런 사고가 하나 있는 것 같고, 두 번째는 이제 호남 입장에서는 사실은 지금 민주당 정권이 한 번 더 정권을 잡았으면 하는 이런 희망사항도 분명히 있는 것 같은데, 그렇다고 보면 될 사람을 대해서 우리가 밀어주는 게 낫지 않느냐.
예, 정권, 그렇죠. 예, 정권 재창출이라는 측면에서,
주리를 위해서 해서 뭐, 예. 물론 호남 사람이 다는 아니에요. 그러니까 평균적인 민주당 지지 성향을 가진 호남의 이제 주민들 입장에서 보면, 그렇다고 본다면 이낙연 대표의 저 자세와 저 모습만 가지고는 정권 재창출하기에 어려운 것이 아니냐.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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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러면 정권 재창출 가능성이 좀 더 높은 이재명이 더 있는 것이 아니냐.
음, 예,
이런 생각도 호남에서는 있는 것 같아요.
아,
민주당 지지자들 중에 50대 후반 이상 60대 쪽으로 가면 이낙연 지지가 대단히 높아요, 보면.
네, 네, 네. 그 안에서 또 이제 분야가 있군요.
민주당 안에서도 보수적이고 안정적이고 이게 뭔가 체계적인 시스템을 좋아하는 쪽은 보면 이낙연이고, 민주당 안에서도 치고 나가고 뭔가 조금 급격한 변화가 필요하다 보는 쪽은 이재명이고, 그런 차이들이 좀 있지 않나 싶어요.
아, 아, 예, 음, 예, 뭔가 좀 변화가 필요하다고 보고, 어, 아, 음.
뭐 그런 전망도 있잖아요. 예를 들면 친문, 지금 여권 내의 최대 세력인 친문 세력이 이낙연, 이재명 말고 제3의 후보를 띄울 거다.
네. 네. 네.
둘 다 마음에 안 들어 한다. 뭐 이런 분석도 있지 않습니까?
네. 네.
그 분석에 대해서는 김 의원님 어떻게 보세요?
지금도 뭐 일단 머릿속에 그려지는 것은 이제 유시민 이사장 같은 경우가 항상 이제 얘기 나오는 케이스들이고, 또 가령 누군가 노무현 대통령도 사실은 장관 한번 했지 없잖아요, 보면.
시작할 때 그때 아마 한 3% 정도였던 걸로 제가 기억하는데, 그야말로 경선 과정에서 이게 완전히 뒤집어진 케이스여서.
네. 그러니까요. 그래서 제가 볼 때는 아니 박주민 의원도 경우에 따라서는 상황적 맥락 속에서 픽업을 해서 갈 수도 있는 거고, 또 경우에 따라서는 도저히 결이 다르긴 하지만 박용진 의원을 픽업해서 갈 수도 있는 거고, 상황에 따라서. 그러니까 이 친문이 선택할 수 있는 수라고 하는 것은 여전히 다양한 선택지인 것 같아요.
여전히 많다.
그리고 지금 아마 민주당 당내에서도 이낙연 대표가 그렇게 주도적인, 그러니까 모든 어떻게 보면 국회의원들이라든지 주요 당직자들이 이낙연 대표 눈에 들기 위해서 저 사람이 다음번 확실한 권력자다 라는 생각들을 안 하는 것 같아요.
그게 참 이낙연 대표로서는 뼈아픈 부분이겠죠, 그죠?
예, 예.
예.
다들 지금 눈치만 보고 있고 이낙연 대표가 와서 사정하고 애걸복걸하면 조금 도와주는 척 해볼까 뭐 요 정도가 지금 민주당 당내 분위기라는 거
이재명 지사도 약간 뭐 그렇다고 이재명 지사 쪽으로 또 새가 또 몰려가는 그런 흐름도 지금 아니지 않습니까?
아니에요. 그것도 이제 두고 보는.
약간 두고 보는.
그래도 제가 보기에는 이재명 지사 쪽으로 가는 사람들은 좀 더 자기 소신이 확실해서 속된 말로 자기 승부를 좀 빨리 걸고 확고하게 걸고 싶은 사람들이 그쪽으로 가는 경향들이 있어서 제가 보기에는 지금 이 정도 시점부터 그런 상황이 나타난다면 추진 동력으로 친다면 이재명 지사 쪽이 가진 추진 동력이 훨씬 더 있을 수도 있어요.
네. 네. 아하. 예, 여권 내 양강이라고 불리는 이낙연 대표, 이재명 경기지사 두 사람에 대해서 얘기를 나눠봤습니다. 전체적으로 김경진 의원은 이낙연 대표가 상당히 어려움을 겪고 있고 앞으로도 좀 겪을 가능성이 크다라고 보면서 이재명 지사의 가능성 그리고 제3후보의 가능성은 여전히 열려 있다. 어쨌든 흥미로운 분석입니다. 앞으로 이제 내년 서울시장, 부산시장 보궐선거 끝나고 나면 바로 또 대선 정국이 열릴 테니까 한번 흥미롭게 같이 지켜보시겠습니다.